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은 민낯에 꾸안꾸로 바르기 좋은 버츠비 틴티드 립밤 여섯 가지 컬러 발색을 가지고 왔어요. 간단한 컬러 발색을 보여드리면서 신랑 립으로 추천하는 컬러까지 함께 소개해볼게요. 버츠비 틴티드 립밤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버츠비 틴티드 립밤은 재생 플라스틱 패키지로 자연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인데요. 아랫부분을 돌려주면 내용물이 나오고 들어가는 구조예요.
자연스럽게 물드는 듯한 엠엘비비 발색으로 패키지에서 보여지는 진한 컬러감과는 다른 느낌으로 발색되는 편이에요. 레이어링 횟수에 따라 발색 조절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여섯 가지 컬러 모두 맑고 여리한 발색으로 채도가 높지 않아 입술에 발랐을 때에도 자연스러운 발색으로 올라와요. 발색뿐 아니라 보습 그리고 케어까지 놓치지 않는 립밤인데요. 매끈하고 부드러운 발림감이 굉장히 오래 지속되는 편입니다. 하나씩 발라보면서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로즈, 가장 인기 있는 컬러 중 하나인 로즈 컬러예요. 생기 있는 생장미즙 같은 컬러와 함께 살짝의 코랄빛이 감도는데요. 그래서 웜, 쿨 크게 상관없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매그놀리아, 로즈보다 좀 더 쿨한 느낌으로 추천하는 컬러예요. 로즈빛에 핑크를 더한 컬러감으로 채도가 높지 않아 혈색을 주는 정도로 내추럴하게 사용 가능해요. 이건 쿨톤 신랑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핑크 블라썸, 청초함 가득한 핑크 블라썸 컬러예요. 채도 낮은 연핑크빛의 발색인데 그래서 발랐을 때 청순, 청초함이 배가 되는 립 컬러입니다. 히비스커스, 따스운 발색의 히비스커스예요. 봄 웜 톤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로 따스운 warm coral 발색입니다. 데이지, 웜 톤 분들 데일리 혈색 립으로 쓰기 좋은 데이지예요. 따뜻함이 감도는 핑크빛으로 brick red빛이 가미되어 혈색까지 더해지는 컬러입니다. 지니아, 맑은 살구 베이지빛의 지니아. 손등에선 컬러감이 거의 보이지 않지만 입술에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컬러가 물들어요. 웜 톤 신랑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은 짧고 굵게 버츠비 틴티드 립밤을 소개해봤는데요. 내가 쓰기에도 정말 좋지만 평소 신랑의 생기 없는 입술을 커버하기에도 좋은 립밤이니까 신랑 입술도 꼭 챙겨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칠게요. 그럼 안녕!